레슨 구 일차 Gary Moore Empty Room입니다. 오늘은 clean 파트입니다. 우선 이 곡을 치시기 전에 phrase 열다섯 개 전날 했던 거 반드시 연습하시고 이 곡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난이도를 잡을 수 있게끔 밸런스가 괜찮고 연습용 곡으로 적합한 곡은 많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곡을 좋아해서 그 곡을 무턱대고 연습하게 된다면은 기타 진도나 손버릇이 좀 중구난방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교정이 더 힘들어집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손가락 번호도 잘 나와 있죠. 어, 체계적으로 어, 손가락 번호도 자연스럽게 갖춰지게끔 이 노래를 잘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자, 이 곡에는 칠칠십 손가락 번호가 R 손가락, 반지 손가락 되어 있죠. 그리고 선은 사 번 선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또 악보를 보면은 칠칠하고 십으로 바로 밉니다. 바로 밀어요. 자, 이렇게 진행되는데요. 칠칠십, 칠오오칠, 오칠, 오칠오사, 오칠오, 사 번 선 칠칠을 십까지 밉니다. 한 번, 두 번 치고 미는 거예요. 세 번 치는 게 아니에요. 보통 가르쳐 보면요, 십중 팔구는 그냥 칠칠칠 십을 치고 있습니다. 세 번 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칠칠 두 번 치고 십까지 그냥 바로 밀어야 됩니다. 무조건 하고 원곡을 들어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칠오오칠, 삼 번 선에 오칠 hammering, 그리고 hammering and pulling. 어, 또 잡음이 나네요. 잡음이 나네요. 자, hammering하고 pulling 할 때 잡음 없이 깔끔하게 치는 방법은 이 손가락으로 이 번 선도 좀 맞고요. 또 위에 요면으로 여기도 위에도 맞고 사 번, 오 번 선 맞고 이 번 선 맞고, 오, 칠, 오 할 때는 또 여기 이 손가락이 약간 위쪽으로 또 선을 비켜 잡아야겠죠. 선을 막으면 또 소리가 막히니까 안 되고요. 자, 그리고 칠오오칠 가겠습니다. 뭐 그대로 계속 R하고 I 손가락 두 개만 가겠죠. 어, 칠오오칠 슬라이딩, 그대로 칠 I R 구십 슬라이딩, 또 I 손가락, 집게 손가락이 삼 번 선 칠, 구 갔다가 다시 칠 내려오죠. 선을 주의하세요. 선을 오 번 선 칠, 사 번 선 오, 그대로 사 번 선에서 오, 칠 슬라이딩.
칠, 오, 오, 칠, 그리고 칠, 구, 구, 십 계속 사 번 선입니다. 그 다음에 삼 번 선 또 선 바뀌죠. 여기까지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. 자, 여기는 harmonics가 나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여기서 사 번 선 치고 간발의 차이로 손을 뗍니다. 영 점 일이 초 정도 있다가 뗍니다. 선 누르는 거 아니에요. 누르는 거 아니고 그냥, 그냥 손을 위에다 대고 있습니다. 대고 선 위에다가 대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플랫 위에다가 대고 있는 겁니다. Harmonics 같은 경우에는 십이 번이 제일 잘 나죠. 십이 번. 여러분들 많이 해보지 않았나요? 기타 치시면서 십이 번에 여기, 여기 보면은 예, 그 다음에 잘 나는 게 칠 플랫 잘 납니다. Harmonics는 십이 플랫을 기점으로 나는 거니까 칠 더하기 십이 하면은 십구, 십오, 십칠, 십구, 십구 여기 칠 플랫 같은 음이 들리죠. 십이 플랫은 좀 다른 음이 들리겠죠. 뭐 나중에 이런 것도 있는데요. 오 플랫 harmonics 음악을 들어보세요. 그리고 M 손가락으로 오 번 선 팔, 십, index finger 삼 번 선 구. 자, 그리고 구 번 그대로 구 번 치겠습니다. I, M, M 슬라이딩. 그리고 손 바꿔서 다시 I, R, I 십, 십이, 십. Hammering and pulling이 많이 나오죠. 그리고 십구, 구십. 칠이 갔기 때문에 칠에서 마무리됐기 때문에 십은 R로 갔다가 사 번 선, 구는 M, 구십 간 상태에서 M에서 십구, 칠, 그리고 또 구, 칠, 칠, 육, 나머지 이 부분은 제가 악보를 생략했습니다. 음악을 들어보세요. 사 번 선, 삼 번 선, 일 번 선, 이 번 선. 뭐 대충 그렇게 치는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이 이 곡을 천천히 연습하셔가지고 곡을 틀고 따라 치셔야 됩니다. 이 곡은요. 예, 못 따라 치면은 불합격이에요. 따라 치셔야 내일 Gary Moore Empty Room 좀 distortion 좀 화려한 솔로를 계속 진도를 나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곡을 꼭 따라 치세요. 이상입니다.